같아. 며칠 전에 시골에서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할아버지는 달팽이를 선물로 주셨어요. 뭐야, 벌레잖아. 벌레는 싫은데. 할아버지는 달팽이를 책상 위에 올려놓으며 말씀하셨어요. 한번 키워보렴. 먹이는 당근을 주면 돼. 나는 부엌에서 당근을 가져다가 달팽이에게 주었어요. 당근을 좋아하다니 이상한 녀석이네. 나는 당근 제일 싫은데. 이렇게 물렁물렁한 입으로 딱딱한 당근을 어떻게 먹겠어. 다음날 일어나 보니 당근에 갉아먹은 자국이 있었어요. 진짜 달팽이가 먹은 걸까? 가만히 들여다보니 달팽이가 당근을 먹고 있었어요. 느릿느릿 입으로 녹여가며 천천히 천천히. 달팽이가 똥을 쌌어요. 빨간 똥, 당근색 똥을요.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빨간색 똥을 쌌어요. 나는 똥을 치워주었어요. 분무기로 샤워도 시켜주었어요. 달팽이는 기분이 좋았나 봐요. 뿔처럼 생긴 눈을 우뚝 세웠어요. 이제 보니 달팽이도 귀엽구나. 나는 매일 달팽이를 샤워시켜 주었어요. 달팽이는 당근을 먹고 샤워를 하고 빨간 똥을 쌌어요. 어느 날 나는 보았어요. 당근에 싹이 돋아나고 있었어요. 온몸에 구멍이 송송 났는데도 말이에요. 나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달팽이만 보고 있었는데 당근은 참 대단해. 다음 날이었어요. 와, 이럴 수가. 달팽이 새끼가 줄줄이 태어났어요. 멋지다, 멋져. 달팽이 진짜다. 당근은 이제 잎사귀밖에 남지 않았어요. 달팽이들이 이번에는 잎사귀를 먹고 있었어요. 지면 돼! 당근! 힘내라, 힘내! 다음 날 달팽이들은 쭉 똥을 쌌어요. 잎사귀색 똥을요. 할아버지 선물로, 아니, 할아버지 선물은 달팽이였는데 당근까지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당근은 씩씩해요. 정말 대단해요. 나는 당근이 좋아질 것 같아요.